안녕하세요. 꽤 괜찮은 남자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 오늘은 예, 영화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검은 수녀들. 자, 송혜교의 그 죽여주는 그 매력 있는 예, 수녀복을 저는 환장을 하고 쳐다봤습니다. 더군다나 에, 메가박스에서, 그러니까 코엑스 메가박스에서 송혜교가 에, 무대 인사를 한다고 그래서 제가 또 그 예쁜 여자를 맞이하기 위하여 일부러 메가박스까지 갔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래서 그 여자를 기다리느라고 두 시간 이상 또 기다렸다가, 아, 무대에 나타나는 그녀를 봤는데, 나는 무대 인사하면 대개 용산 씨지비에서 봤을 때 한번 어떤 영화를 이 무대 인사하는데 감독도 나오고 뭐 그냥 뭐 이 촬영 감독까지 쫙 조연까지 나와서 한 십여 명이 나와서 큰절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한 이삼십 분 동안 하는 걸 봤는데, 예, 어제는 송혜교 혼자 달랑 나와가지고 한 삼 분 내지 오 분도 안 되게 그냥 간단하게 인사를 하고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섭섭했는데, 저는 송혜교의 매력에 빠져있는, 예, 남자였습니다. 뭇사나이들, female, male 모두가 다 마찬가지겠지만 송혜교의 매력은, 아, 한국적인 미녀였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뭐 그냥, 예, 우리 한국 영화가 요즘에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데, 한국 여자들, 매력 있는 여자들 때문에 아마 더 그런지도 모르겠어요. 어, 오징어 게임 투가 전 세계를 또 다시 휩쓸고 있는 이때에, 에, 할리우드에서 한국 영화 때문에 벌벌벌벌 떨고 있잖아요, 지금. 그런데다가, 에, 이 검은 수녀들을 보니까 또 역시 세계적으로 히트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그 불안한 예감도 듭니다. 사실, 예, 권혁재 감독이 대단한 감독이에요. 어, 송혜교하고 전여빈, 이진욱, 문우진이 이제 대개 주연을 했는데, 예, 소년의 몸에 악령이 들어가 있어요. 희준이라는 소년. 에, 근데 여기서 소년이 조금 더 돼 보이는 한 중고등학생 정도 되는 아이인데 그 몸 안에 악령이 들어가 있는 건데 그거를 풀어주려고 하는 그 검은 수녀 송혜교의 그 애타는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에, 근데 기독교도 물론이지만 에, 카톨릭 교회에서는 그 일곱 가지의 에, 성사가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저도 또 카톨릭 신자 아니겠습니까? 세례명요? 어, 다니엘. 예, 세례성사, 견진성사, 성체성사, 고해성사, 혼인성사, 성품성사, 병자성사, 이렇게 일곱 개의 성사가 있는데, 예, 구마성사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뭔가 하면은 그 일곱 개 성사보다는 약간, 예, 아래에 해당되는 급의 성사인데 중요도가 좀 준성사에 해당되는, 예, 그런 성사예요. 사람의 몸에 악령이 들어가 있다는 것은 글쎄 우리나라에서도 어, 전통 그 무신앙에서 보면은 이런 그 참 군마당이나 또 푸닥거리 귀신을 쫓는 의식이 많잖아요. 사람 안에 귀신이 들어있다 그래가지고, 어, 무당이 나가가지고 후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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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하고, 전통적으로 우리 한국 그 무속신앙에는요, 굿이 차지하는 그 참 비중이 굉장히 높은데, 여기에서도 구마 행사가 바로 그 글쎄 굿의 서양 굿이나 마찬가지죠. 뭐 근데 가톨릭에서는 에, 구마 의사를 할 수 있는 그 사-, 서품이 돼 있는 사람만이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저기 희준의 몸에 들어있는 악령을 쫓기 위해서 그 유니아라는 이름의 그 송혜교 수녀님께서 그걸 쫓기 위해서 이제 그 구마 행사를 비슷하게 하는데 엄청 무서워요. 처음에는 참, 어, 좀 헷갈리거나 아니 너무 정적이거나 그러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끝에 가서 이게 이제 총 상영 시간이 백십사 분이거든요. 물론 백 분짜리 꿈이라 그래요. 영화는 뭐 사실적인 뭐 역사적인 또 우리 뭐 달콤 쌉싸름한 그런 러브 영화도 아니고 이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웃는 장면이 거의 안 나옵니다. 신비로움을 주기 위해서 뭐 어두운 장면이 많이 나오고요. 성당 이야기, 카톨릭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전 세계에서, 어, 이천이십오 년이잖아요. 예수님이 태어난 지가 이천이십오 년인데 그 이전서부터 카톨릭 교회는 있긴 있었지만 지구상에서 가장, 예, 많은 신도를 가진 교회가, 아, 카톨릭, 또 기독교, 또 모하마드교, 그 다음에 불교, 그 세 개 종교가 세계를 휩쓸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저는 어릴 때부터 카톨릭을, 예, 믿었기 때문에 요즘에 다시 또 이제 그 나가기 시작하는데, 옛날부터 우리는 어렸을 때 우리 어머니가 군마당에 자주 가고 또 뭐 이렇게 이렇게 뭐 물을 떠놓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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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 무속신앙을 많이 경험해 봤지만, 카톨릭에서는 뭐라고 할까, 좀 학술적이라고 할까, 전통 있는 참 인정받는 그런 그 종교의식이 좋아서 좀 카톨릭에 다니고 있지만, 여기 그 유니아 신부로 나오는 송혜교 역시 그 구마사를, 그 악령을 쫓기 위해서 처음에는 참, 참, 그, 이 영화가 좀 뭐라고 그럴까, 영화는 뭐 정통 방식으로 나가면은 좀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좀 변환스러운, 변화스러운, 예, 그런 그 장면이 많이 나옵니다. 왜냐, 수녀님을 하다가 무당이 된 사람이 있어요. 송혜교 친구인데. 그 여자 연기 참 잘하더라고. 이름이 누, 누구니 나 잘 모르겠어. 어, 좀 매력 있고, 그 군마당에서 하는 그 저기 무당들의 날카로움 있잖아요. 눈에 무슨 총기가 있고 영험이 있는 그런 그 역할 아주 딱 어울리더라고요. 연기를 잘하기 때문에 그랬겠죠. 처음에는 그 악령이 들려있는 소년을 데리고 가가지고 거기서 군마당 해봅니다. 근데 군마당을 했는데도 별로 효과가 없어서 그런가 실제, 예, 카톨릭에서 하는, 예, 구마 행사를 하기 위해서 실제 그 어떤 창고 비슷한 데 가가지고 하는데 엄청 무서워요. 나중에는. 처음에는 좀, 어, 좀 신비스럽다고 할까? 좀 이 스토리 전개가 있어서 조금은 지루한 그런 맛이 없잖아 있는데, 중후반에 이르러서는 굉장히 그 다이나믹하고 익사이팅하고 스펙타클하고 그냥 놀라웠고 그래요. 그런데 조금 그 뭐라고 그럴까, 악령이 이 그 희준의 몸에서 어 막 발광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경기를 일으키면서 몸에서 자기 스스로 하는 얘기가 아니라 그 악령이 내뱉는 소리가 엄청 무섭고 그런데 그게 사실 조금 길어. 네 번이나 새로 나오고 또 그칠 것 같으면서도 또 나오고 그러긴 하는데, 스포일러를 다 얘기하면 또 영화 볼 사람들은 또 재미가 없겠잖아요. 그래서 간단하게나마 아, 코, 장님 코끼리 만지듯이 살짝 살짝만 이야기할게요. 서양 주술에서도 뭐 우리 뭐 인간사에서는 다 똑같겠지만 사실은 그 인도에는 십사억의 인구가 있잖아요. 근데 십사억의 귀신들도 숫자가 인구수만큼 많답니다. 중국에도 역시 마찬가지요. 뭐 공산주의자들이라서 그런 그 귀신을 인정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음으로 양으로 다 중국에는 아직도 그런 게 예, 널리 펴져 있습니다. 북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탈북자들이 와서 이야기하는 거 보면은요, 그런 뭐 점쟁이에 있답니다. 아직도 북한에. 그렇듯이 사람 사는 거, 인생사가 다, 예, 참 뭔가 의지하고자 하는 그 사람들은, 예, 신 내지는 뭐 하늘에 빈다던가 아니면은, 어, 뭐 태양에 빈다던가 이렇게 무엇 하나를 가지고서 이렇게 이렇게 기도하면서 그런 그 묵상을 가는 그런 그 참 행사를 갖는 게 인간인데, 인간은 사실 나약하거든요. 백 분짜리 꿈이긴 하지만 이 영화에서는, 어, 어떤, 어떤 그 종교적인 거나 아니면은 무속신앙이던가 총체적으로 다 나와요. 뭐 구마 행사도 나오고요. 서양 그 장기, 에, 그 뭐야, 화투 같은 것도 있잖아요. 그 이름을 내가 잘 모르겠는데 그것도 나오고, 또 그래서 바닷속에 물속에 들어가서도 행사를 하고 그러긴 하는데, 사실은 그 군마당 내지는 무속신앙 내지는, 에, 가톨릭 신앙에 대한, 예, 총체적인 비빔밥이라고 할까요? 우리 젊은이들은, 예, 그런 그 뭐라고 그럴까, 무속신앙이라든가 아니면 귀신, 도깨비에 관해서 굉장히 그 매력을 느끼는가 봐요. 퇴마록이라고 있었잖아요. 한 이삼십 년 전부터 그 좀 그 인기 끌었던 그 책인데, 그게 또 다시 영화화 돼 가지고 어, 이월 며칠인가? 이월 이십일일 날 또 개봉한답니다. 김동철 감독이 한, 예, 퇴마록. 그것도 아마 베스트셀러였고 젊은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던, 예, 그런 책이었는데, 사실은 그게 일종의 에스에프나 마찬가지죠. 우리 한국에서는 에스에프라고 처음부터는 그러진 않았지만, 이런 그 점술이나 무속에 관한 거에 대해서는 젊은이들이 아직도, 어, 파고다 공원 뒤에 가면은요, 이렇게 저 텐트를 쳐놓고 가벼운 그 일회용 텐트를 쳐놓고 거기서 점 보는 사람들이 어, 토요일 일요일은 막 이삼십 명씩 앉아 있어요. 그 젊은이들이 들어가서 보거든요. 근데 과학적인, 예, 참 이십일 세기 현대에서 또 그런 거에 또 매력 있고 또 빠지고 하는 그런 걸 보면은, 예, 우리 그 내가 영화관에 이제 표를 예매해 가지고 갔는데, 사실은 일이삼공 세대가 대부분이에요. 저같이 육이오 이전 세대는 영화 출입을 금지합니다라는 말이 있을까 봐 이렇게 들어봤더니 없어요. 전부가 다 이십, 삼십 대가 주축을 이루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 젊은이들이, 예, 물론 한국 영화의 주 관객이 이십 대, 삼십 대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 그런 그 뭐라고 할까, 주술이나, 아, 무속신앙 내지는 예, 영혼에 관한 이야기가 굉장히 인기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특히, 예, 여러분 작년에 이 상영했던 파묘라는 영화는요, 어, 무려 천백구십일만 사천칠백팔십사 명이 관람을 했어요. 천만 관객이 들었잖아요, 파묘. 그래서 그런가 이것도 그런 아류에 속하긴 하지만 젊은이들이 뭐라고 할까, 자기 마음속에 있는 그 무속 신앙에 대한 궁금증 내지는 에, 그 속된 속물에 관한 우리 전통 무속신앙에 대한, 아니면 에, 참 전 세계적으로 알려진 예, 가톨릭에서의 예, 구마 행사에 관한 거를 참 보고서 아, 저럴 수도 있구나라는 잠시 한 시간 동안 꿈에 젖은 예, 그런 시간을 갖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영화를 보면서 종말에 있어서 어떤 장면이 벌어지는가 하면은요, 송혜교가 이런 얘기를 하면 또 영화 보는 사람들이 이, 왜 내용을 다 얘기해 주느냐 하겠지만, 불 속에서 사망하는 걸로 나옵니다. 어, 자살이나 마찬가지겠죠. 불 속에서 자살하는 거는 여러분 뭐 영화에서 여러 몇 가지가 있었죠. 그 우리나라의 임권택 감독이 했었던 취화선, 그 화가 장승업에 관한 예, 이야기를 해가지고 또 한동안 또 작품성이 아주 인정받고 그랬지만, 거기도 마지막에 예, 장승업이 불 속으로 뛰어들어가는 장면이 있었고요. 옛날 우리가 젊은 시절에 봤던, 예, 우리 그 티비 배호 구독자들은 육십, 칠십 년대에 젊은 시절을 보낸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그 당시 상영했던 영화 천구백오십칠 년도에 제작된 프랑스 영화 노틀담의 곱추에서 콰시모도라고 나 있잖아요. 그 안소니 퀸이 주연했고, 또 그 아주 그냥 그 뭐라 그럴까, 기생인가 아니면 그 참 그 죽여주는 여자, 삼십육, 이십사, 삼십육 지나 롤로 부르지다가 했던 그 에스메랄다, 그 참 그 미녀하고 같이 그 노틀담의 곱추 안소니 퀸이 둘이 끌어안고 그 불 속으로 들어가는 게 마지막 장면이었거든요. 그래, 그 영화의 마지막 장면은 아, 그냥 확 불질러 버린다는 그런 의미도 있겠지만, 인간은 재로 다 남는다는 그런 의미도 있겠죠. 이 영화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송혜교가 에, 암에 걸려가지고 있는데, 여성이 아까 얘기했죠. 좀 삐딱한 수녀님이에요. 뭐 담배를 얼마나 많이 피우는지 몰라. 담배를 난, 난 처음부터 배우지도 않았지만 청년들이 그걸 보고 따라할까봐 겁나더라고요. 수녀님께서 그냥 아주 그냥 고루하고 좀, 좀, 참 존경받는 그런 수녀님인데 막, 막말도 하고요. 담배도 피우고 막, 어, 막 나한테 욕해라. 후배, 예, 수녀님한테 그런 식으로 말하고 그랬는데, 물론 영화는 일탈이겠죠. 백 분짜리 꿈이고 그런 뜻에서, 어, 검은 수녀라는 제목은 글쎄, 난 처음에 굉장히 그 카톨릭 신자니까 저 그, 세례명 다니엘이라고 그랬잖아요. 굉장히 그 뭐라 그럴까, 좀 교양적이고 좀 품격 있고 또 우아하고 그런 그, 그 오드리 헵번 같은, 어, 녹색의 장원이라는 옛날 영화가 있었어요.
사실은 난 송혜교가 어, 전기불을 끄고 이불 속에서 아주 잘해줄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드는 여자예요. 그래서 그 송혜교에 에, 반해가지고 이 영화를 보긴 했지만 여기서는 좀 무섭고 좀 쌀, 쌀쌀맞고 좀 신앙의 그 구마 행사를 하는데 그냥 냉정한 그런 수녀님으로 나오는 거 보고서 또 다른, 에, 매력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에, 검은 수녀들 제가 평가하기로는, 어, 괜찮은 영화입니다. 글쎄요, 십 점 만점에 팔 점 드리겠습니다. 자, 권혁재 감독님 만드느라고 수고를 했는데 아까 얘기했지만, 에, 기승전결이라는 그 영화 내지는 모든 스토리의, 에, 그 이야기가 있잖아요. 시작해가지고 이야기가 끌어가다가 최고 클라이막스 돼가지고 탁 끊는 거. 근데 그 탁 끊는 장면이 조금 길었어. 솔직한 얘기로 그 희준이 몸에 악령이 들어가 있을 때 마구 내질르는 그게 좀 길어가지고, 어, 섬뜩하긴 한데 좀 줄였으면 하는, 편집을 좀, 예, 묘를 살렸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예, 검은 수녀 송혜교의 매력에 빠져들어가는 그런 영화, 이불 속에서 잘해줄 것 같은 송혜교, 송중기가 실망했으니까 몰라, 이제 그 얘기는 하지 말아야지. 어쨌든 십 점 만점에 팔 점이고요. 볼만한 영화에 특히, 에, 일이삼공 세대들의 그 무속신앙이나 아니면 그 구마에 대한 매력 내지는 퇴마록 같은, 에, 그런 그 우리 파묘도 그런 거의 일종이잖아요. 그래서 천만 관객으로 생각하고 영화를 만들었는지 모르지만 글쎄 우리 한국 영화가 지금 구십여 편이나 만들어 놓고 상영을 못하고 있답니다. 우리 한국 영화가 요즘에 대박 아니면 쪽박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에, 손익, 손익 분기점이 글쎄 거의 뭐 이백만 가까이가 되는데, 이거는 지금 현재 이월 일일, 일월 이십사일 개봉하고서 열흘이 다 돼가는데 백사십만 명이 들었어요. 그러면 손익 분기점은 분명히 넘었을 것 같고요. 한 삼사백만? 잘하면 한 오백만까지 들었으지 않을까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쨌든 제가 이제 중국에 갔을 때, 아, 한 거의, 거의 십 년이 다 돼가는데, 그때는 송혜교 바람이 불어가지고 백화점이나 거리나 송혜교 사진이 그냥 중국 거리에 도배를 하고 있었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약간, 예, 조금 송혜교가, 어, 인기가 옛날만큼은 못하지만 그래도 아직도 그 매력에 그 포인트가 가득 들어있는 얼굴, 한국적인 미녀의 그 전기불 끄고 잘해줄 것 같은 여자. 어쨌든 예, 재밌었습니다. 한번 가서 보십시오. 자, 권혁재 감독, 송혜교, 전여빈, 이진욱, 문우진 주연. 그리고 마지막에 또 우정 출연한 배우가 있습니다. 그 얘기는 안 할게요. 누가 나오는지 한번 끝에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김수영의 신기가 있는 영화 리뷰 검은 수녀들 리뷰 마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이건 뭐 상식이죠 뭐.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